같은 구름에 비해도 초목은 그 종류와 성질에 맞추어 성장하며 꽃과 열매를 맺듯이 비록 한 땅에서 나고 같은 비에 젖으나 모든 초목이 각기 차별이 있다. 법화경 약초 유품 중에서 허명스님 말씀. 똑같은 부처님 말씀을 들어도 사람마다 근기가 다르다 보니 받아들이는 바가 다 다릅니다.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방편으로 설법을 하신 것이지요. 즉, 그때그때 만나는 사람의 근기나 환경에 따라 말씀의 내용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불교 공부를 조금 하고는 제 말이 옳다며 우기기도 하지요. 이럴 때면 저도 공부가 부족한 탓에 정말 속이 터질 때가 있답니다. 예를 들어 근래에 어떤 스님의 무소유 문제가 논란이 되었더군요. 그 스님 편을 들 생각은 없습니다. 다만 재산이 없다고 해서 무소유고 있으면 무소유가 아니라는 편견은 분명히 버려야 합니다. 그리고 누군가를 평가하려면 스스로도 그만한 수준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정작 그런 사람들은 온갖 욕심은 다 누리고 살고 싶어 하면서 말이지요. 이십여 년 전 통도사에 계시던 어떤 스님은 치료비조차 없어 결국 토굴에 들어가신 채로 돌아가셨습니다. 그분이야말로 진정한 무소유의 삶을 사신 분이지요. 참, 무소유라는 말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일입니다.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